자, 오늘은 오늘부터 한 번에 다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음, 그런데 어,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차근차근하게 어, 했으면 하는 생각도 있습니다. 그게 어떤 거냐면은, 아, 번호를 모르겠네요. 사 번인가 오 번인가 다섯 번째로 하죠. 당뇨입니다. 엄청나게 요즘은 많죠. 어, 심지어는 어, 군대 생활, <laughs> 군에 가는 요즘 어, 이십 대 애들도 당뇨 환자가 많아요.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음, 어쨌든 또 이렇게 흔하다 보니까 어, 그 중요성이라 그럴까요? 어, 나중에 얼마만큼 참 무지막지한 피해가 오는지, 이 당뇨로 인해서, 그 다음에 이것이 합병증으로 진행이 됐을 때 얼마나 무시무시한 결과가 나오는지. 물론 이제 그 현대의학이라는 것도 계속 발전을 합니다. 발전을 하기 때문에 또 앞으로 어떤 좋은 치료법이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은 어, 제가 생각할 때는 그렇게 만만치는 않을 것 같아요. 음, 그, 그, 그 어떤 깔끔하게 해결책이 나온다든가 그런 건 참 힘들지 않겠나 싶은데, 음, 저는 개인적으로 이 당뇨를 어, 암이라든가 어떤 그런 기타 난치병 못지않게 그 당뇨로 인한 합병증은 무시무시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심지어 저는 차라리 암보다도 더 힘든 것 같아요. 예, 이게 물론 이제 시기적으로 사람이 살다 보면은 아, 세상 뭐 어느 정도 뭐 예를 들어서요, 한 육십 대나 한 칠십 대 정도의 당뇨가 됐다. 그래서 뭐 예, 천천히 뭐 당뇨와 같이 생활하면서 조절을 하면서 살다 보면은 또 어느 정도 수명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뭐 한 십 년, 이십 년, 길게는 삼십 년까지는 괜찮지 않겠나라는 생각도 들지만은 그래도 조심 많이 해야 돼요. 예, 식이요법 조절해야죠. 운동으로 조절해야죠. 하여간 불편합니다. 예, 하여간.
예, 그런데 이게 이십 대나 삼십 대, 사십 대 이런데 뭐 오십 대까지라고 한번 봅시다. 된다면은, 만약에 당뇨병이 그냥 같이 진행이 된다면은 참 많은 여러 가지 힘든 부분들을 겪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당뇨 자체로 봤을 때는 별게 아니에요. 예, 당뇨라는 그 자체로. 그러니까 포도당, 우리가 먹은 음식이 이제 실제로 우리 몸에서 에너지원으로 쓰이기 위해서는 이 포도당으로 분해가 돼야 되죠. 예, 포도당으로. 자, 음식을 먹, 먹습니다. 음식이 들어가서 어떻게 해요? 소화 과정을 거치죠. 예, 위에서 소화 과정을 거쳐서 이 포도당이나 이런 것들을 분해하기 위해서는 이미 씹을 때부터 이걸 분해 효소, 소화 효소죠. 예, 아밀라제라는 그런 소화 효소가 나와서 이것을, 어, 젖당으로, 그러니까 다, 복합당을 단당으로 바꾸는 거예요. 작은 걸로 쪼갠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포도당이 어떻게 돼요? 흡수가 되겠죠. 예, 이 장에서, 그 십이 장에서 흡수를 합니다. 십이 장, 소장, 이런 소장에서 흡수를 하고, 근데 포도당은요, 다른 영양소하고는 달리, 어, 입에서 씹어서 이미 분해가 되는 과정에서 이, 이 식도를 타고 내려가면서 일부는 조금씩 흡수가 되기 시작해요. 예. 그래서 포도당이 흡수가 되면은 장에서 이제 최, 이 대부분 흡수를 하죠. 흡수를 해서 이것이 어디로 가요? 간으로 갑니다. 예. 간으로 가서 이제 글리코겐이라는 물질로 바꾸고, 그것이 이제 그 실질적으로 우리 몸에, 그죠? 에너지원이 필요할 때는 이제 피에 쫙 뿌려서 이제 그것이 세포로 가고, 세포에서 자, 혈액으로, 이것이 이제 간에서 어디로 가요? 이제 혈액으로 들어가겠죠. 심장을 통해서 전신의 혈액으로 쫙 뿜어집니다. 뿜어지면은 우리 몸은요, 한 삼십 분 정도는 이 버틸 수 있는 에너지, 에너지를 언제 어떻게 쓸지 몰라요. 그래서 한 삼십 분 정도 에너지를 쓴다고 가정했을 때 그 필요한 양만큼의 당은 일, 일단은 빠르게 이 그 먹으면서부터 어떻게 흡수할 수 있는 대로 흡수해서 피, 혈액 속에 뿌려 놓습니다. 음, 그런 기가 막히게 그런 어떤 시스템을 갖추고 있죠.
자, 어쨌든 이 혈액 중으로 뿌려집니다. 그러면은 이 혈액 쪽에 떠도는 이 당은, 어, 실려서 떠가지요. 그 싣고 가는 게 뭐예요? 바로 적혈구예요. 예, 빨간 피. 그 빨간 이 적혈구 있죠? 여기에다가 이제 싣고 이동을 하는데, 이 여기에는 뭐도 들어갑니까? 이 당도 있고, 그 다음에 단백질, 아미노산이죠. 아미노산 같은 단백질도 있고, 그 다음에 이 부산물들이 많겠죠. 이 적혈구 주변으로. 그 다음에 뭐 콜레스테롤, 엘디엘 콜레스테롤도 있을 것이고, 자, 이런 것들이 쭉 떠다닙니다. 어, 그래서 이 당이 어떻게 해요? 당이 이제 예를 들어서 세포가 있다면은, 이 세포가 있다면은 세포막이 있겠죠. 여기 세포에 들어가야 됩니다. 들어가서 어디요? 어, 에너지 생산 공장인 미토콘드리아, 마이토콘드리아에 들어가서 발전소죠. 저기서 태워요. 예, 그걸 이제 인산화 과정이라 그럽니다. 포도당 인산화 과정. 그 사이클이 있죠. 자, 태우면은 에너지원인 에이티피라는 것이 생성이 돼요. 이걸 가지고 인간은 에너지로 쓰고, 생각할 때 뇌에도 쓰고, 가장 많은 게 뇌에서 많이, 많이 필요하죠. 단위, 단위적인 면으로 봤을 때는 가장 많은 에너지원으로, 그냥 수-, 그 순수하게 에너지원으로 쓰는 것은 뇌세포입니다. 뇌세포. 예. 그래서 고민을 한다든가 뭔가를 연구를 한, 한다든가 그럴 때는요, 엄청난 에너지를 뇌에서 당을 쓰게 돼 있죠. 예. 그 다음에 우리가 힘을 발휘할 때, 일을 할 때, 운동을 할 때 근육 자체, 근육 자체의 에너지, 힘을 갖다 발휘할 때는 바로 이것이 생성이 돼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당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그럼 당뇨병은 뭐냐? 이 당이 세포로 들어가서 에너지로 바뀌어야 되는데 안 되고 어떻게 돼요? 그냥 혈액 중에 떠다니는 거예요. 혈액 중에 그냥 떠다니는 거예요. 떠다녀. 그러다가 뭐로? 소변으로 빠져버립니다. 예, 그게 당뇨병이에요. 그러니까 당뇨병 자체는 굉장히 심플하고 단순해요. 아주 단순합니다. 예. 근데 문제는 이 당이, 당이 어떻게 돼요?
에너지원으로 쓰여버리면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근데 세포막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느냐? 이 당을 받아주는 수용체라는 게 있어요. 수용체. 예, 일종의 세포막의 문지기입니다. 어, 당이 왔구나. 여기 붙었구나. 쭉 안으로 인도를 해서 해야 안 이제 미토콘드리아로 가는데, 이 수용체가 불량해버리면 이 당이 흡수가 안 되는 겁니다. 요게 무슨 기전이냐면은 이형 당뇨병이에요. 예, 이형 당뇨병은 인슐린 비의존형 당뇨병이라고도 합니다. 그러면 일형 당뇨병은 뭐냐면 선천적으로든 어쨌든 간에 췌장이라는 장기가 있죠. 췌장. 췌장이라는 곳은 소화기관도 되고 내분비기관도 되고 두 가지가 돼요. 내분비라는 것은 호르몬을 분비하는 기관이고, 또 하나는 뭐예요? 췌액을 분비해서 소화를 시키는데 필요한 소화액을 만드는 거예요. 예. 근데 이 췌장은 그 두 가지를 다 하는 기관이죠. 그래서 내분비 기관으로 호르몬을 만드는 것은 바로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을 만드는 것입니다. 인슐린이라는 것이. 예. 이것이 있어야 혈중에서 필요한 만큼 저것이 소화하고 음식을 먹고 나서 저 인슐린이 적절하게 분비가 돼야 뭐가 돼요? 당을 제대로 대사를 시킬 수 있는 그런 호르몬이 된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또 한 곳에서 췌장에서 나오는 것은 바로 췌액이 나오죠. 나와서 뭘 해요? 우리가 고기를 먹는다든가 그랬을 때 단백질을 분해시키는 겁니다. 예, 아미노산으로 잘게 쪼개서 소장에서 흡수를 해서 간으로 올려보내기 좋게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췌장의 소화효소입니다. 소화액입니다. 이 두 가지인데, 그러니까 인슐린이 만약에 선천적으로 안 나와요. 췌장이 문제가 있어서 췌장의 베타세포라는 곳에서 인슐린을 생성을 해서 우리가 음식 먹으면 딱 때에 맞춰서 바로 짝짝 분비가 돼야 되는데 그 기능이 안 될 때, 이건 대부분이 보면은 선천성으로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소아당뇨라든가 이런 경우는 다 이런 케이스를, 이런 경우를 인슐린 의존형 당뇨병이라 그래요. 예. 자, 이거는 선천적인 문제가 많아요. 많아요. 예. 그런데 이게 해결책이 없었단 말이에요.
예, 그러다가 이제 소아당뇨 같은 저혈당 오고 그러면은요, 뇌에 이제 영양 공급이 끊겨버리죠. 당이 필요한데. 예, 그러니까 또 심장 박동도 에너지가 없죠. 당이 없으니까. 음, 그래서 사망을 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인슐린이라는 존재를 알고, 그러고 나서 지금 현재도 똑같을 거예요. 인슐린은 어디서 저걸 제조를 하냐면은 돼지의 췌장에서 저걸 뽑아냅니다. 그래서 인간한테 주입을 하죠. 예. 그래서 지금도 이제 인슐, 소아당뇨 애들은 자기가 인슐린 주사기를 배 꽂아. 예. 잘해요. 예. 그런 식으로 살아갑니다. 소아당뇨 꽤 많습니다. 우리나라는 그래도 엄청 적은데요. 미국 같은 경우나 서양에는 엄청나게 많습니다. 예. 왜 선천적으로 췌장에 문제가 생겨서 나올까? 유전적으로. 그럼 그건 해결할 수 없는 것인가? 글쎄요. 어, 좀 답답한 면이 있죠.